자, 육백오십사 번 봅시다. 음, 자, 엑스 삼 차는 일의 한 허근을, 엑스 삼 차는 일이다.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. 이때 자연수 n에 대해서 음, 에프엔이 일 플러스 오메가의 이 엔차분의 오메가의 n차다. 이때 뭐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, 에프 삼 이렇게 더해서 F 어, 십팔까지를 구하라 라는 문제 맞죠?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사실은 오메가 삼 차가 일의 한 허, 아니죠. 엑스 삼 차 일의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여기 여러 가지 사실들이 많죠. 뭐 대표적으로 오메가 삼 차가 일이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이고, 그 다음 요게 매우 중요하죠. 이거 이항하면 또 여러 가지 힌트가 나오죠. 맞죠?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습니까? 어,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오메가 곱하면 일이고, 그래서 이놈의 역수가 저놈이고 저놈의 역수가 이놈이고요. 맞죠? 자, 개념세 한번 찾아보세요. 어디 있는지 복습 다시 할까? 자, 항상 그 잘잘 엄청나게 암기해야 돼요. 예, 이거 다 적어준 거야, 선생님이요. 예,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암기해야 돼. 칠 장에 있죠, 칠 장. 개념쌤 백구십오 페이지에 그거를 계속 보면서 계속 암기를 하셔야 돼요. 차라리 어, 개념쌤 적어준 거 그거 한 번 더 보는 게 더 좋아요. 예, 싹 그걸 다 보면 뭐 어, 이 문제에 해당하는 이론만 있는 게 아니고 별게 다 있으니까요. 그쵸? 그 다음에 또 뭐, 뭐도 있어요? 이놈을 제곱하면 저놈이 된다. 그리고 저놈을 제곱하면 이놈이 된다. 뭐 이런 것도 했었죠. 네. 뭐 등등등. 그리고 연, 연속된 세계합은 영이고 지수가 아무리 크더라도 삼으로 나눈 나머지랑 같다. 뭐 이런 거 했었죠. 그쵸? 예, 그걸 처음, 지금 다시 또 뭐 설명할 수는 없어요. 사실은요. 그건 이제 어쩔 수 없고요. 그 메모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다시 그걸 통해서 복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음. 자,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냐? 어, 보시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. 어차피 일은 픽스고요. 뭘 집어넣어도 일이잖아요. 그럼 이것이 규칙이 어떻게 나오고 요것이 규칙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됐어요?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를 이렇게 집어넣지 말고 좀 머리를 좀 쓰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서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예를 들어서 두 개가 반복이 된다. 두 개가 반복이 된다 쳐. 이건 고정이고, 근데 이거는 세 개가 반복이 된다 쳐. 그러면 두 개가 반복이 되고 세 개가 반복이 되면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그럼 육이 되잖아요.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는. 그러면 이 전체 값은 여섯 개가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일부터 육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여섯 개의 합을 구해서 그걸 한 묶음으로 보고 계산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게 몇 개가 규칙이 반복되는지 판단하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예요. 분자는 쉽죠. 오메가는 삼 차가 일이니까 세 개가 반복이 되잖아요. 그렇죠? 예, 그러면 얘는 세 개가 반복이 된 게 밝혀졌어요. 그러면 오메가의 이 엔차 있죠. 요게 몇 개가 반복이 된지 n 대신에 일, 이, 삼, 사, 오를 좀 넣어봐서 어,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. 자, 일을 넣었더니 오메가 제곱이 되죠. 그 다음에 일을 넣으면 사 차, 그 다음에 육 차 이렇게 나오죠. 이거는 다시 뭐가 됩니까? 오메가 삼 차 일이니까 오메가 되고요. 얘는 뭐가 되죠? 일이 되죠. 다시 팔 차는 뭡니까? 오메가 제곱이 되네요. 오메가 제곱은 여기에 오메가 제곱과 똑같잖아요. 그쵸? 그러면 한 번 더 넣어볼까요? 십 차면 뭡니까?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니까 오메가 되네. 아하, 몇 개가 반복이 됩니까? 세 개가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하, 그러면 분자도 세 개가 반복이 되고 분모도 세 개가 반복이 되므로 세 개를 한 묶음으로 보고, 그쵸? 총 몇 개입니까? 열여덟 개니까 삼, 육, 십팔이니까 여섯 묶음이 나오겠죠. 그래서 요 세 개의 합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여섯 묶음을 해버리면 이 문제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됐습니까? 자, 어떤 이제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. 어, 무조건 세 개 반복 아니에요. 어떤 문제는 여섯 개 반복도 있고요. 어떤 문제는 여덟 개 반복, 아홉 개 반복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이거는 난이도가 그나마 좀 쉬운 거고 좀 더 어려운 문제도 출제될 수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그걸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활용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아무리 어렵게 낸다 하더라도 요 사실만 기억하시면 어떤 문제든지 다 풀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 세 개를 각각 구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에프 일분의 일이니까 요 F, 아, 에프 일이죠? 에프 일은 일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, 오메가가 되네요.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일 더하기 오메가의 사 차에 오메가의 제곱이 되고요. 에프 삼은 일 더하기 오메가의 육 차에 오메가의 삼 차가 되네요. <clears throat> 됐죠? 자, 그러면 요거 바꿀 수 있죠? 선생님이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때 개념서에서 어, 메모하면서 요거를 이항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. 맞죠? 이걸 이항해서 뭐 여러 가지 사실들이 밝혀진다는 거. 그래서 보시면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보이잖아요. 어, 이거 제일 중요하다 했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로 바뀌니까 얼마 됩니까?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오메가 사 차 보이죠? 오메가 사 차는 뭘로 바뀝니까? 오메가로 바뀌죠. 자, 요거 이해됩니까? 그러면 또 마찬가지, 요것이 제일 중요하죠. 이항하는 거. 일 더하기 오메가는 넘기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으로 바뀌죠. 역시 얼마 됩니까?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그 다음 오메가 삼 차 일인 거 알죠? 예, 얘도 육 차도 일이죠? 일 더하기 일, 일이니까 얼마 됩니까? 이분의 일이 되네요. 그러면 한 묶음이, 한 묶음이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. 맞습니까? 그 몇 묶음이죠? 여섯 묶음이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가 육을 곱하면 정답이 나온다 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자, 무슨 말 이해됐어요? 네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게 변형될 수 있다고 했어요. 이거 막 더 삼엔도 되고요. 막 더 복잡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.